동계올림픽을 볼 때 가장 구별하기 어려운 것이 세 종목이 있습니다. 그 세 종목이 첫째가 봅슬레이, 두 번째가 스켈레톤, 세 번째 루지 종목입니다. 이 세 종목을 쉽게 구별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봅슬레이입니다. 봅슬레이는 이 경기장에서 썰매 같은 것을 타게 되는데 썰매 안에 들어가서 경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선수, 플레이어가 썰매 안에 들어가서 경기를 하는 종목이 봅슬레이입니다. 두 번째는 스켈레톤입니다. 스켈레톤 종목은 썰매 위에 누워서 이루어지는 경기입니다. 그래서 선수가 썰매에 누워서 경기를 하게 되면 스켈레톤 종목입니다. 세 번째가 루지 종목입니다. 루지 종목은 이 썰매에 엎드려서 이루어지는 경기입니다. 스켈레톤은 누워서 하는 종목이지만 루지 종목은 썰매에서 엎드려서 행하는 경기입니다. 그래서 봅슬레이는 썰매 안에 들어가서 행하는 종목, 봅슬레이는 썰매에 들어가서 하는 종목, 스켈레톤은 썰매에 누워서 하는 종목, 루지 종목은 썰매에 엎드려서 하는 종목으로 보시면 가장 쉽게 구별할 수가 있습니다.